산지직발송 충북 제천 단풍콩잎 구매문의 공일공 삼육이사 오이칠사 공일공 이구삼구 이오이칠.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농가 판매상품 산지직발송 충북 제천 쥐눈이콩 및 단풍콩잎 판매합니다. 안녕하세요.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농가 판매상품입니다. 바쁘신 농사일로 인해 저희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 판매 접수 의뢰해주셨습니다. 충북 제천에 계시는 회원님이 직접 농사지으시고 사진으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. 쥐눈이콩은 쥐눈처럼 작지만 영양이 풍부합니다. 뼈 튼튼, 피부 탱탱. 쥐눈이콩을 꾸준히 섭취함으로써 젊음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섭취 방법: 밥에 넣어 먹거나 떡의 고명 재료로 이용됩니다. 다이어트: 콩은 식이섬유소가 많아 포만감을 주며 비만인 사람들에게 효과적인 식품입니다. 효능: 성인병 예방, 어린이 성장 촉진. 판매가격: 약콩 쥐눈이콩 일 킬로그램 만 이천 원, 택배 사천 원 별도, 한 말 팔 킬로그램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입니다. 단풍콩잎 오십 장 한 묶음 사천 원, 택배 사천 원 별도. 산지직발송 충북 제천 쥐눈이콩 및 단풍콩잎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공일공 삼육이사 오이칠사 공일공 이구삼구 이오이칠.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계약재배 닷컴.